일단 어, 죽도를 이 수리할 때 요게 액세서리를 만드는 어? 에, 액세서리 이제 만들 때 이거 쓰이는 이게 이름이 뭐지?
Long nose.
어, 롱 노즈인데 이 죽도 수리할 때도 엄청 유용하게 쓰이는 거예요. 응? 일단은 중혁을 중혁을 먼저. 이게 여기 얘는 얘는 걸림이 없네. 어떤 거는 이 등줄에 한번 감겨 있어. 이게 움직이지 말라고. 어, 근데 얘는 지금 안, 안 돼 있거든. 이렇게 와서 그냥 꽈배기처럼 꼬우면 돼. 들어와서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거지, 이렇게. 다음에 다시 이쪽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잡아당기면 되고, 꽉 잡아당겼어. 다시 이쪽으로. 응. 한 번 더 마지막 가위, 가위 좀 찾아. 근데 이제 마지막에 요게 필요한 거야. 어, 마지막에 이게 손으로 당기는 데는 이게 한계가 있거든. 이걸 탁 롱 노즈로 잡고 꽉 잡아당겨줘야지. 그다음 마지막에 이거는 이제 잘라주면 되는 거고. 어, 자, 일단은.